여자친구, 어머니 등등 남자분들이 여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가장 괜찮은 제품, 생로랑의 트리베카 스몰 숄더백, 제가 강추드리는 제품인데요. 이거 한번 간단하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로랑 파우치백 당연히 열면은 안쪽에 들어가져 있는데, 이 제품 사이즈는 아주 평범한 여자들이 많이 사용할 수 있는 딱 적당한 사이즈의 어떤 그런 느낌의 숄더백입니다. 이 제품의 장점은 딱 세 가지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이쪽에 보이시는 이 금속 질감. 보통 이런 금속 체인이 상당히 반짝이는데 이런 반짝이는 느낌은 사실은 조금 싸 보이는 느낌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요거는 무광이라서 흡사 정말 24K를 보는 듯한 그런 묵직한 감이 존재합니다. 그래서 이 체인 부분이 상당히 고급스럽고요. 당연히 느낌도 가죽과 체인으로 아주 럭셔리하게 잘 되어 있고요. 또 두 번째 이 제품의 장점은 이 엠보싱 느낌입니다. 최고급 양가죽의 엠보싱 느낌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상당히 입체적으로 잘 표현되어 있어서 조금만 멀리서만 보더라도 입체적인 느낌이 벌써 고급스러움이 한눈에 들여보다 보입니다. 세 번째는 이 가죽 자체가 최고급 가죽 자체가 주는 질감, 소재 자체의 이 고급스러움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이 소재 자체의 고급스러움은 말로 표현하지 않더라도 이게 얼마나 고가의 제품인지 얼마나 럭셔리한 제품인지 충분히 설명할 수 있고요. 아마 실물 보신다면은 이 제품 여성분들이라면은 거의 다 선호하실 수밖에 없고 감동받으실 수밖에 없는 제품입니다. 안쪽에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지퍼 하나도 전부 다 이렇게 금색으로, 바깥쪽은 이제 금속 무광 체인이었는데 안쪽에는 금속 유광 체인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안에 열어보시면은 그런 지퍼에 고급성도 당연히 있고요. 안쪽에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여러가지 파티션도 잘 되어 있고요. 두 번째 지퍼도 잘 될 수 있습니다. 엄청나게 큰 물건들이 아니시라면은 일상용으로 여성분들이 사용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진짜 이 제품은 특이하게도 20대 초반부터 40, 50대, 60대 어머니들 분들까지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생로랑이 정말 클래식하고 아름다운 제품이라고 생각드리고요. 혹시나 여성분들에게 선물을 고민하신다면 이 제품 정말 강추드리고 싶습니다. 생로랑의 트리베카 스몰 숄더백 기억해주세요.